네. 또 토요 찬양이 와서 제가 이제 한 며칠 짬짬이 전도 카드를 만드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피아노에 쫙 전시를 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제는 제가 시래기를 좋아합니다. 근데 지금 한창 무가 많이 나오니까 무 시래기가 연하고 좋아가지고 제가 이제 시장에서 이제 시래기 한 박스를 8,000원에 샀어. 어제 그거 재리고 씻고 재리고 또 이제 김치 담는다고 좀 온종일 또 시간 보내고, 또 미국에서 우리 목사님 전화 와서 또 한참 대하고 <laughs> 너무 감사했죠. 그래서 어제는 그렇게 시간 보내고 짬짬이 제가 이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지난번에 제가 작년에 그 책꽂이를 만들다가 남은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거는 이제 요렇게 또 만들었어요. 이렇게. 너무 만드는 게 저는 왜 이렇게 <laughs> 재미있을까요? <laughs> 그래서 요렇게 만들고, 하여튼 이제 제가 이 만드는 게 너무 재밌고 또 나눠주는 그 기분도 있고 해서 이제 이거를 이제 12월 한 10일까지인가 그 정도로 이제 자꾸 만들어서 제가 이제 전도할 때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요 머리 핀도 지금 했는데 지난번에 당곡에 무당촌에 가서 저희 핀을 꽂고 갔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송교호 선교사님 오셔서 이제 전국에서 이제 이렇게 전도의 마인드가 있으신 분들 모였는데, 전도를 다 하고 이제 그 후기 전도하고 난 뒤에 느낌을 나누는 그 교제 시간에 이제 마치고 이제 제가 이제 이걸 꽂고를 했기 때문에 어떤 분이 사모님인가 보네. 뒤에서 마치고 난 뒤에 뒤에서 <laughs> 나를 막 따라오는 게 있어요. 아니 그 핀을 왜 그래 꽂아요? <laughs> 저는 조금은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남의 이목 생각 안 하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이 머리에 하얀 머리만 그냥 있는 것보다 포인트 주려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전도할 때 그 내 모습이 나만 눈에 좀 띄어야죠. 그래서 그런 기분으로 하는데 그분은 또 아니 평상시에 우리 생각하는 거와 너무 다른 모습을 하고 있으니까 조금은 약간 내가 조금 이상한가 <laughs> 생각하고 지금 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러나 저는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내일은 이 말씀 한 번 더 반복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주일날 설교를 준비를 하다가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까 하다가 우리 성도가 좀 세상 것들을 놓지 못하는 것들이 아직 있어요. 세상에 주일만 지나면은 세상에 빠져 세상 것만 생각하고 또 돌아오면 멍청하게 <laughs> 앉아있으니까 좀 답답해서 제가 여기 이제 그 로마서 8장 그 6절 5절 말씀에 5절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만 생각하나니, 예. 그러니까 6절에 8절, 8장, 로마서 8장 4절, 5절, 6절입니다. 6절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사망의 길로 가지 말고 생명과 평안의 길로 가야 되는데 좀 그게 안타까웠어요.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돈을 쫓는 일을 자꾸 하면은 돈 버는 것만 눈에 보이잖아요. 그러면 계속 뭐가 돈이 될까 하다가 보면은 잘못된 길로 빠져가지고 완전 돈을 날리고 사기를 당하고 망하는 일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분별을 잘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쫓는 것도 계속 어디가 은혜가 되나 어디가 은혜가 되나 쫓아 쫓아 다니다 보면은 잘못된 그 배도하는 집단, 아니면은 이상한 집단, 이단이나 아니면은 너무나 그 뭐야 정말 그 한쪽으로 치우치는 그런 말씀을 듣는 것, 또 아니면은 막 그 은사, 예언의 은사, 뭐 그런 은사를 받았다 하고 막 그냥 병 고친 은사 해가지고 거기다 가가지고 막 돈도 이제 헌금도 하고 막 이렇게 시간을 투자하고 그런 거. 예, 좀 그런 것을 보면 참 안타깝죠. 근데 영을 따르는 일을 하다 보면은 다 분별하게 돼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내 뜻인지 세상의 뜻인지, 그것을 분별을 잘 하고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과 평안의 길로 가자는 거죠. 그래서 그 말씀을 갖고 제가 생명과 평안의 길을 생각하는 생명과 평안이라는 그 내용을 갖고 제가 내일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쭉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보면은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요. 저는 이 이제 그 일본에 가서 이제 할 생각을 하고 이제 지금 미리 만드는데 어떻게 될지 몰라요. 또 그 저 인천공항이나 또 서울역에 가면은 일본 사람 많으니까 이제 그 일본어도 공부할 겸 이제 일본어도 제가 똑같은 말씀을 하나는 한국어 하나는 일본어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만드니까 너무너무 제가 만들어 너무 예쁜 거예요. <laughs> 너무 예쁘잖아요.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만들다 보면은 자꾸 이제 이렇게 막 아이디어가 생각이 나요. 예. 그래도 4년 전에 만드는 거는 제가 막 종이 접기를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지금은 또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또 제가 또 즐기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즐기는 기분으로 하는 게 더 시간도 잘 가고 하나님을 좀 더 깊이 생각하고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제 좀 예. 오늘은 내 주의 강가로인데 제가 이걸 치보니까 내 주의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가란 나의 영혼을 생수로 가득 채우소서. 피곤한 내 영혼 위에 내 주의 은혜 강가로 저 십자가의 강가로 내 주의 사랑 있는 곳 내 주의 강가로. 예, 내 주의 강가로. 우리가 위의 것만 생각하면 여기 지금 말씀에 여기 있는데 제가 그걸 말해야 되는데 다른 것도 이야기했습니다. 위의 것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여기 지금 이 말씀을 위의 것만 생각하는 말씀인데 지금 못 찾았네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위의 것만 생각을 했잖아요. 영의 생각, 영의 생각만 하는 것이 우리가 이 땅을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입니다. 그래서 내 주의 강가로, 우리가 위의 것만 생각하면서 내 주의 은혜의 강가로만 가는 그런 인생이 돼야 되잖아요. 근데 좀 오늘 피아노는 제가 해보니까 조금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헷갈려도 좀 치겠습니다.
네, 좀 어색하게 쳤지만 어쨌든 이 찬양이 아침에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가 이제 늘 은혜의 강가에서 정말 그 십자가의 강가, 은혜의 강가, 주의 십자가 강가, 주의 사랑이 있는 곳, 내 주의 강가, 그 강가를 늘 생수처럼 마시고 싶은 간절한 마음으로 그 강가를 생각하는 거죠. 저는 부산에서 태어나서 부산 바닷가를 늘 보고 자랐기 때문에 항상 광안리 해운대 바닷가를 생각합니다. 제가 또 광안리에서 좀 몇 년을 또 남천비치에 살다 보니까 그때 그 추억, 그 강가에서 정말 수영복만 입고, 저는 수영복만 입고 안 했죠. 어린 아이들은, 우리 딸들은 수영복만 입고 가운만 걸치고 바로 가면은 바로 바닷가니까 거기서 수영하고 또 돌아와서 막 그 모래를 막 그 발에 묻혀가지고 이제 와서 샤워하고 이런 기억이 나고, 또 아침에 새벽에 가면은 그 막 그 배가 들어옵니다. 예전에 오래전에 배가 들어오면 거기서 막 다라이에 그 고기 같은 거 낚아 이래 이래 다라이에 막 그 부어놓고 이제 팔면 그걸 갖고 와가지고 매운탕 끓이면 그 맛이 기똥찹니다. 그것을 잊지 못해요. 그래서 강가를 늘 생각하죠. 바닷가를 생각하죠, 저는. 근데 이제 그 저기 뭐야 어딥니까? 그 강화도에는 바다가 그냥 그 썰물이 돼가지고 갈 때마다 썰물이고 뻘만 있고 그런 그 바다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 바다라 하면은 광안리와 해운대를 생각하듯이 우리가 이제 은혜의 자리에 앉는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생각하면 항상 그 은혜의 강가, 은혜의 강가, 십자가의 강가를 생각하잖아요. 그 은혜를 잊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그 은혜를 늘 생각하고 위의 것만 생각하고 아래 것은 육적인 생각이니까 위의 것만 생각하는 영의 생각이 생명과 평안입니다. 그래서 저는 <clears throat> 온종일 그냥 하나님만 생각하게 돼요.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을 사랑을 많이 전할 수 있을까, 그것만 생각하니까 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런 카드가 이제 이게 생각이 났잖아요. 여기 보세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래서 이제 제가 일본어도 지금 이렇게 적었거든요. 일본어도 이렇게 적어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평강이라 이렇게 적어가지고 하여튼 이렇게 적어 말씀도 묵상하고 또 카드를 이제 적어서 그냥 그 뭐야 나누는 그런 기쁨, 그 기쁨을 누리기 위해서 또 제가 또 이제 이렇게 지금 하잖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그냥 하여튼 영의 생각만 하면 너무너무 마음이 편하고 소망이 생기는 게 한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이런 일이니까, 전도하는 일이. 그래서 저는 너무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그러니까 한 주를 돌아보면서 내가 육의 생각을 많이 했는지 영의 생각을 많이 했는지 그걸 돌아봐야 돼요. 육적인 생각, 이 땅의 생각들은 잘 되고 뭐 막 그냥 뭐 좋고 기쁘고 뭐 이렇게 잠시 잠깐입니다. 그런 건 잠시 잠깐이고, 우리 교인들도 아직 어리고 말씀 아무리 저도 육적인 생각에 빠져 거기 시간과 모든 걸 투자를 하니까 좀 안타까워요. 저는 좀 이렇게 주일 말고도 평일날에도 좀 만나서 예배도 드리고 같이 전도도 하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아직 어리니까 그 정도까지는 안 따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참 안타깝죠. 예, 그러나 항상 저는 저 같은 전도자가 되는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난 사람들, 이 땅에서 요르단, 이스라엘, 필리핀, 경주, 밀양, 언양, 그리고 또 서울역, 이태원, 홍대, 까치산역, 화곡역, 우장산역, 발산역, 마곡역, 송정역, 그리고 동묘 벼룩시장, 마장 축산물시장, 강화풍물시장, 금천협동장, 그리고 남대문, 동대문, 그리고 또 이제 <clears throat> 인천공항, 예, 이렇게 여기저기서 일본도 만난 사람들, 저에게 복음을 듣고 저에게 전도지를 받고 영접기도 받은 자들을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고 있어요. 처음에는 막 한 200명 되는 걸 계속 이름 일일이 했는데 이제는 그 이름을 다 할 수가 없어요. 올해만 해도 150, 60명 영접기도까지 받았는데 그걸 어떻게 그래서 그냥 그 전체를 또 두리뭉실하게 해가지고 그들이 말씀대로 살아나서 하나님 기뻐하는 교회 목자를 만나서 그 가족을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가족을 살리고 친척 친지를 살려서 그리고 저 같은 전도자가 되길 바랍니다. 그런 기도를 날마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기도해야지. 또 저도 우리 형제 자매도 우리 자녀들 위해서 구체적으로 기도해야지. 예, 또 이제 우리 엄마 기도, 또 나를 내가 아는 전도자들 선교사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특별히 기도 제목을 갖고 정천호 목사님 그 해외 선교, 정천호 목사님과 예종절 장로님의 그 해외 선교를 위해서, 그리고 또 우리 송기호수 목사님의 그 전도의 사역을 위해서 또 기도하고, 뭐 저 기도하고, 하여튼 뭐 우리 건물의 기도 뭐 하여튼 기도할 거리 너무 많으니까 그 기도해야 되죠. 그리고 또 이제 집안일 해야 되지. 또 이제 이렇게 카드 만들어야 되지. 전도해야지. 또 전도 불도 붙여야지. 지난주에는 백성훈 형제가 전도 불을 붙여서 저하고 한번 한 30분 했지만 그거 안 하다가 하니까 조금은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던가 봐요. 근데도 전도지를 잘 받더라는 이야기 했습니다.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정말 그가 정말 전도자로 세워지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제가 또 이렇게 불을 붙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바빠요. 그래서 또 제 몸을 생각해서 또 한 번씩 또 침도 맞아야 되지. 또 뭐 걸어 다니는 거는 전도하면서 걸어 다니지만, 그러니까 마음은 헌한데 하나님을 위해 것, 하나님을 위해 것 생각하는 게 너무 바빠요. 근데 내가 너무 지나치게 할 수는 없지. 근데 세계적으로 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기도하고, 그리고 또 이제 그 다음 선교지 몽골인가 일본인가 뭐 이제 기도하면서 지금 큐슈, 몽골 뭐 이렇게 영국, 미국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환경이 열려야 되니까. 왜 그랬냐면 저는 시간과 내 그 전도의 그 마인드는 딱 준비가 돼 있죠. 물질이 따라야 되니까 물질이 동역자를 붙여주려고 그렇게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기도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 주의 강가를 한 번 더 치고 마치겠습니다. 너무 오래 하면 또 그렇고, 어쨌든 전도 카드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 있으면 전화 주시고 제가 좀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전도의 불을 받고자 하는 분들 전화하시면 잠깐이라도 이렇게 불을 받는 시간 잠깐 한 개만 해도 아 이렇구나 하면 혼자서 할 수 있습니다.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번 주는 저는 백승훈 형제 전도 불 붙이는 일하고 특별히 제가 전도 따로 한 건 없는 것 때문에 조금 제가 바빴습니다. 그리고 또 이승훈 형제 만날 때 또 이제 그 뷔페 식당 사장님에서 또 이제 거기도 하고 또 만나 전도했고, 하여튼 뭐 지난주는 조금은 제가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되면 한번 또 나가볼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주일날 그 음식은 조금 준비를 했는데 또 어제 시래기를 또 마저 못했기 때문에 한꺼번에 너무 많아가지고 반을 나눴거든요. 그래서 시래기도 찌지 먹고 싶고 막 하여튼 그게 우리 건강에 너무 좋으니까 시래기는 비타민 A가 많고 섬유질이 많으니까 그래 건강도 생각하면서 또 주의를 생각하고 영적인 생각하면서 하나님 뜻을 생각하면서 전도 대상자를 생각하고 기도 동역자 기도를 할 사람 생각하고 이러다 보니까 온종일 지나 저녁에는 잠을 얼마나 꿀잠을 자는지 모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주의 내 주의 강가를 한번 치고 마치겠습니다. 네.
예, 조금은 어색했지만 쳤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오래간만에 그냥 처음 치고만 그냥 바로 하는 겁니다. 이거 피아노 연습할 시간도 없고 기타 <laughs> 연습할 시간도 없고 우쿨렐레 연습할 시간도 없어요. 너무 안타까워요. 그걸 제가 계획을 했는데 제가 음악을 참 좋아하거든요. 그림 이거 만드는 것도 좋아하고 음악도 좋아하고 하여튼 좋아하는 게 <laughs> 너무 많아가지고 마지막에 제가 노후에 제가 주신 하나님의 달란트를 다 주님 영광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데 쓰임 받기를 원합니다. 또 내년에는 꼭 기타와 우쿨렐레도 함께 여유가 있어서 연습을 좀 해서 또 이렇게 정말 토요 찬양에 할 수 있도록 좀 마음을 갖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일 주일 잘 보내시고 또 주일날 또 시간 있으시면은 전도하세요. 잠깐 한 시간이라도. 우리 지금 우리 복음빛교회는 오후 예배, 점심 먹거나 오전 예배 드리고 점심 먹고 나면 전도하고 하거든요. 예, 제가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리가 주일날 수요일 금요 예배 새벽기도 하는 거는 좋지만 그것만 열심히 한다고 내가 믿음이 있으면 행함으로 돌아와야 되잖아요. 그러면 수요 예배, 금요 예배 꼭 그 참석하는 것 중요하지 말고 밖에 나와서 내가 산 제사를 드리라는 거죠. 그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새벽기도 주일 한다고 바빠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 너무 바쁘다 하잖아요. 근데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투자를 하시는 게 그게 더 중요합니다. 한 시간이라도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와보세요. 도로 그러면은 더 기도가 예배가 더 중요하다는 깨닫습니다. 계속 그냥 아이고 수요 예배 가야지, 금요 예배 가야지, 새벽 기도 가야지 그런 부담을 가지지 마시고 정말 밖에 나와서 내가 내 몸으로 산 제사를 드리는 전도를 하다 보면은 그 예배 시간이 얼마나 중요하고 기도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막 즐겁게 기쁨으로 이 아까운 시간을 막 이렇게 할 수 있지. 그냥 내가 그 시간에 막 그냥 주일 예배, 새벽기도, 수요, 금요일 최선을 다하고 나면 진이 빠질 때가 있어요. 그러지 말고 한 시간이라도 밖에 나와서 복음을 교회 전도지나 자기가 만든 저처럼 이렇게 만드는 전도지나 아니면 전도지가 필요하면 얼마든지 제가 목사님한테 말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쁜 소식을 받았으니까 전하는 자가 돼야죠. 내가 받아 그들이 지옥 가는 걸 보고서는 나는 천국 간다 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예, 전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 주의 강가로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